안녕하세요, 여러분. saju 풍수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의 대운, 특히 재물복과 돈복을 불러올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금고와 관련된 비밀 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1. 금고를 준비하세요. 먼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집에 금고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금고는 재물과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고는 단순히 물건을 보관하는 역할을 넘어서 재물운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2. 금고 위치 선정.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금고의 위치입니다. 사주팔자에서는 집안의 재물운을 극대화하기 위해 금고를 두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금고는 집안의 북서쪽이나 남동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북서쪽은 집안의 주인의 위치를, 남동쪽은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3. 금고 안에 반드시 넣어야 할 것들. 이제 금고 안에 무엇을 넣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금고 안에 넣으면 재물복과 돈복이 터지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1. 황금색 동전이나 금반지. 황금색은 재물운을 상징하며 금은 부와 풍요의 상징입니다. 금으로 만든 물건을 금고에 넣어두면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2. 붉은색 천에 쌓인 쌀. 붉은색은 행운을, 쌀은 풍요와 부를 의미합니다. 쌀을 붉은색 천에 싸서 금고에 넣어두면 재물운이 더욱 강화됩니다. 3. 녹색 식물의 씨앗. 녹색은 성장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씨앗은 미래의 가능성을 의미하므로 녹색 식물의 씨앗을 금고에 보관하면 재물운이 점점 커진다고 합니다. 4. 부적. 사주팔자 전문가에게 맞춤형 부적을 받아 금고에 넣어두세요. 부적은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금고와 관련된 재물복과 돈복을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첫째, 금고를 준비하고, 둘째, 금고의 위치를 신중하게 선정하고, 셋째, 금고 안에 황금색 동전, 붉은색 천에 쌓인 쌀, 녹색 식물의 씨앗, 그리고 맞춤형 부적을 넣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들을 실천해서 재물복과 돈복을 불러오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